오늘은 기도꿀 사역이 없어서 모처럼 배우자와 함께 동네에 있는 대공원 산책을 나섰습니다. 너무나 단풍이 아름답고 정말 오랜만에 낙엽도 밟아보고 배우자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낙엽을 밟으면서 배우자가 제 이름을 부르기에 제가 제 이름 부르지 말고 조이라고 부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한바탕 같이 웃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요즘 목사님께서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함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시는 비디오를 보면서 대면 사역하실 그 사역처를 찾으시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그 하늘과 야자수 나무와 또 그 건물들이 참 아름답고 멋있습니다. 그 벤치에 차례대로 목사님, 드보라 전도사님, 모세 목사님이 앉으실 때 그 네 번째 의자가 바로 저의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도 목사님과 함께 사역할 수 있는, 팀장으로 사역할 수 있는 그날을 꿈꾸어 봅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